베드로후서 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모든 사람에게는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과거라는 개인적인 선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지나온 길이 좋은 길이든 나쁜 길이든 이러한 시간들 속에서 얻었던 경험을 통하여 삶의 지혜를 얻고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험이라는 선생은 사람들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의의 교사가 될 수도 있고 불의와 비겁함의 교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사람들이 자신들의 과거를 통해서 삶의 진실한 교훈을 배우게 된다면 당연히 지나온 시간들은 의의 교사가 될 것입니다. 반면에 이러한 경험들이 자신을 더욱 옹졸하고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들고 자신의 위신을 세우기 위하여 위조되고 감추어진다면 이러한 시간들은 불의의 교사가 되어 그 경험의 당사자를 망가뜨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성경의 역사들과 선조들의 경험들로부터 의의 교육을 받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성경의 믿음들은 오랜 시간이 지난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강한 진리의 빛과 지혜의 교훈들을 변함없이 전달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러한 개인의 과거와 성경의 역사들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가 의의 교사를 대하는 진지하고 지혜로운 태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삶으로 얻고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역사로부터 교훈을 얻는 지혜로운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